이곳은 고령입니다. 고령. 고령군. 경상남도죠. 경상북도 고령. 생비원이라는 곳입니다. 한옥마을인데요. 청국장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데 수제 모찌를 하신다고 그래서 저희 덕산에서 기계가 들어왔습니다. 12시. 와, 15분입니다. 12월 30일이네요, 오늘이. 청도에서 기계를 설치하고, 울산에 가서 기계를 설치하고, 부산에 가서 기계 설치하고, 마지막으로 고령에 왔습니다. 스팀 보일러하고 팥찜솥, 그 다음에 스팀 펀칭기, 그 다음에 소금 따위하고 쌀로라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지금 인절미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야, 밤을 샜습니다. 12시. 오늘 기계 네 군데 설치를 하느라고 시간이 정말 많이 늦게 지연됐네요. 12시가 넘었네요. 와, 우리 사장님 계시고 생비원. 예, 밥을 못 먹어서 우리 사장님께서 라면을 끓이셨습니다. 자, 인절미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테스트를. 자, 스팀을 이렇게 먼저 끕니다, 사장님. 스팀을 먼저 끄고, 그 다음에 이 열어봐요. 이렇게 열어서 인절미를 쳐지는 거 봅니다.
이리 와봐라.
자, 스팀 펀치를 사용할 때는, 식용유를 살짝 이렇게 부어주면은 떡이 훨씬 덜 붙습니다. 네, 이렇게 쳐서 제낍니다. 앞으로 제끼면 인절미가 쏟아지겠죠? 자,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여기는 경북 고령입니다. 생비원. 여기까지.